한강 물줄기를 따라 떠나는 수도권 오 개 시도 여행. 국내 여행 어디로 가지? 고민하신다면 이 영상이 도움될 거예요. 우리나라 여행의 출발지 인천에서부터 서울, 경기, 강원, 충북까지 올 하반기 동안 다닌 국내 여행지 중 주말에 다녀오기 좋은 곳들 싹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여행지는 인천입니다.
인천 투어 패스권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동안 인천의 인기 여행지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투어 패스권 하나로 영종도 바다 바로 옆을 달릴 수 있는 시사이드 레일바이크, 한국의 뉴욕이라 불리는 송도 센트럴파크에선 도심을 가로지르는 수상택시, 인천 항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호텔 하림과 ocean view와 선재도 island view를 자랑하는 카페에서 마시는 공짜 커피, 화룡점정으로 인천의 특산품 노을을 요트 위에서 볼 수 있는 경험까지, 이 모든 걸 이만 원대의 투어 패스권 하나로 누릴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여행지입니다.
아, 근데 되게 예쁘다.
다음으로 일상을 여행처럼 만들어줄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먼저 추천하는 곳은 제가 사는 동네인데요. 골목 사이사이 피어나는 제철꽃을 구경하며 연희 만로로 향하면
우리 동네 김밥집을 소개합니다.
제 최애 김밥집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김밥 한 줄 포장해 홍제천을 따라 산책하다 보면 이렇게 멋있는 인공폭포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먹는 김밥 맛은 정말 천국의 맛이랍니다. 김밥으로 든든히 배를 채운 후 서울에서 가장 힙한 디디피로 달려가 패션 잡지 모델처럼 멋들어진 사진을 한번 찍고, 살아 숨쉬는 예술의 기운을 건물 내외부에서 충분히 느껴주면 문화를 즐길 줄 아는 멋진 젊은이가 되는 기분입니다.
그만 찍으세요.
서울에서 한강을 빼놓으면 앙꼬 없는 찐빵이겠죠? 낮에는 천원의 행복 따릉이를 빌려 한강공원을 질주하고, 밤이 되면 더욱 화려해지는 반포 한강공원 무지개 분수쇼까지 관람해주면
근데 지방러잖아, 그지? 지방러죠.
지방러의 서울 로망을 이백 퍼센트 채워줄 거예요. 세 번째로 서울 근교에서 가을을 가장 깊이 만끽할 수 있는 경기도 파주와 연천입니다. 출렁다리는 원래 산에 있는 거 아닌가요? 라는 고정관념을 깨주는 자동차로 쉽게 올 수 있는 파주 마장호수 출렁다리는 가을이 되면 그 매력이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고,
뭐 각종 명품 오픈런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우리 이렇게 아름다운 여행지를 오픈런 한다.
게으른 사람도 아침 일찍 오픈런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알록달록한 계절인 만큼 가을꽃도 빼놓을 수 없겠죠?
누가 꽃이에요?
파주 벽초지 수목원에선 국화꽃 조경과 여기가 유럽인지 파주인지 헷갈릴 정도로 아름다운 정원을 산책해주고, 연천으로 넘어가 온 세상이 꽃밭인 전곡리 유적지에서 가을 제철 국화꽃 향기에 취해주면 아, 내 인생에도 꽃길만 가득하겠지 행복한 생각이 절로 듭니다. 네 번째 여행지는 여름이던 겨울이던 계절에 상관없이 바다를 마음껏 구경할 수 있는 강원도 양양과 속초입니다. 아침잠 많은 사람도 벌떡 일어나게 만드는 양양 낙산사의 일출은
뭐라고 빌고 있어?
일확천금, 로또 당첨, 연금 복권.
평소 간절히 바래오던 소원을 들어줄 것만 같은 풍경을 자랑하고요. 일출로 나른해진 눈꺼풀을 번쩍 뜨게 해줄 양양 송이밸리 자연휴양림에서 타는 짚라인은 강원도 특산품으로 바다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산자락도 있구나 느끼게 해줍니다.
와, 근데 물 진짜 맑다. 이거 그대로 끓, 끓이면 미역국 아니냐?
너무 맑아 이대로 마셔보고 싶은 속초 외옹치 바다 향기로를 산책하고 속초 중앙시장으로 이동해 맛도리들 잔뜩 사들고
그냥 맛집을 한번 오픈해볼까 합니다. 어머!
근처 바다가 보이는 항구로 냅다 달려가 시장 음식 깔아주면
여보세요. 속이 그냥 아주 꽉 차 있어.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우리만의 맛집이 완성됩니다.
음.
마지막으로 충북 제천과 단양입니다. 국내 여행하면 산과 바다만 떠올리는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은 아름다운 호수 보유국임을 상기시켜주는데요.
내가 이런 걸 좋아해.
특히 제천 청풍 호반 케이블카를 타고 전망대에 올라가면 충청도의 아름다운 지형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고 의림지에선 웅장한 용추폭포를 감상하며 셔터만 누르면 인생샷이 완성됩니다. 어둠이 내린 후 이곳의 매력은 배가 되는데요. 자연이 만들어낸 스크린에서 볼 수 있는 미디어 파사드도 놓쳐선 안 되겠죠? 단양 도담삼봉 또한 내륙지방의 매력이 가득한 곳인데요. 스피드를 즐길 줄 안다면 도담삼봉 사이를 가로지르는 모터보트를 꼭 타보고 짜릿함의 대명사이자 단양의 명물 패러글라이딩으로 마무리해주면 당신은 이미 충북의 매력에 푹 빠져있을 거예요. 한국의 심장 같은 한강 물줄기를 따라 여행했던 국내 여행지 다섯 곳. 여러분들도 한강 물줄기를 따라 국내의 아름다운 여행지에 흠뻑 빠져보길 바랄게요.